모탕과 나무 도마. 친구의 시댁이 있는 시골로 나무를 뜯으러 갔다. 산나물이 아직 어려 축대 밑에 있는 돌나무를 뜯고 고들빼기를 캐는데 마당 한쪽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모탕이 눈에 들어왔다. 반세기 만에 모탕을 처음 대하니 초등학교 동창생을 만난 듯 반갑다. 모탕은 나무를 패거나 톱질할 때 편의를 위해 밑에 받쳐놓는 나무 받침대다. 나무를 모탕에 비스듬하게 걸쳐놓고 톱질을 하면 허리를 덜 굽히고 수월하게 나무를 자를 수 있고 나무 토막을 도끼로 내려칠 때 튀어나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도 한다. 마당 귀퉁이에서 눈과 비를 온몸으로 맞으며 자리를 지켜야 하는 운명을 타고났다. 단단한 웅이나 흰 것도 불평하지 않고 허리에 꽂힐 때마다 살점이 뜯기고 부서져도 묵묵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한다. 넉넉한 집안이라면 힘든 만큼 신이 나지만 가난한 집은 스스로 아궁이에 뛰어들 만큼 안타깝다. 나무가 도끼를 받아주지 않고 튀면 힘만 들고 손아귀가 아프다. 도끼가 엇나가면 결대로 쪼개지지 않고 부스러진다. 노련한 나무꾼은 도끼를 내려칠 때마다 모탕과 호흡을 맞추며 단번에 쪼개지만 서툰 나무꾼은 애꿎은 모탕만 찍는다. 모탕이 움푹 파이면 나무 토막이 편하게 자리를 잡아 도끼날이 정확하게 맥을 찾아 단번에 쫙 갈라져 희열을 느낀다. 패이고 부서지면 아궁이에 던져져 불꽃으로 생을 마감한다. 모탕을 대하니 시골 생활이 서툴러 힘들어 하시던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다. 아버지는 자유당 시절 집권당 반대편에 섰다가 생명의 위험을 느껴 학식을 접고 시골에 은거 생활을 하셨다. 일에는 관심이 없고 책을 읽어 계신 아버지를 어머니는 신선노름 한다고 영 못마땅해 하셨다. 시골 생활 중에서도 땔감을 마련하는 일이 가장 큰 일이다.
산판에서 사온 나무를 마당 가득 부려놓고 일꾼을 사서 장작을 팼다. 해가 기울 때쯤이면 온 식구가 나와 마당에 널린 장작을 주워서 추녀 밑과 마루 밑에 쌓는 일을 하였다. 가세가 기울자 장작 패는 일을 아버지가 직접 하셨다. 일이 서투니 도끼가 빗나가 엉뚱한 곳에 꽂히거나 나무 조각이 튀어오르는 일이 허다하다. 아버지가 장작을 팰 때 마당을 지나다가 도끼를 빗맞고 튀어나온 나무 조각이 몸을 맞췄다. 아버지가 팬 장작은 결이 곧지 않아 많이 부서져 불이 잘 붙었다. 나무마다 결이 다르고 자라는 환경이 달라 쉽게 쪼개지는 나무가 있고 단단해서 도끼가 나무에 끼어 잘 빠지지 않는 나무가 있다. 좋은 씨라도 돌이 뿌리의 성장을 막거나 바람맞이에 있으면 곧게 쑥쑥 크지 못하고 몸이 틀어질 수밖에 없다. 많이 휜 나무는 모탕도 거부한다. 나무 도마는 모탕의 사춘쯤 되지 않을까? 모탕이 남자들의 전유물이라면 도마는 여자들의 전유물이다. 도마는 깎여나가는 아픔을 참으며 뜨겁거나 찬 것, 매운맛, 재료들이 냄새까지 품어야 하는 운명을 타고났다. 숫돌로 날을 세운 시퍼런 칼이 닿을 때마다 조금씩 패어나가서 도마의 중앙은 우묵해진다. 패인 데를 피해 옆으로 옮겨가며 칼질을 하지만 김치를 썰 때는 국물이 밖으로 흐르지 않아 편하기도 하다. 끼니 때만 수시로 꺼내는 도마는 주부의 한이 담겨 있다. 많은 식구와 부딪히며 사는 삶이 어디 좋기만 하겠는가. 발로 찰 부엌 강아지라도 있다면 다행이지만 그마저 없다면 칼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가 애꿎은 도마가 패어나갈 수밖에. 어른을 공경해야 하는 일, 남전여비 사상과 힘든 시집살이, 배고픈 서름까지 속으로 삭여야 할 일이 좀 많은가. 매운맛이 눈을 자극해 눈물이 흐르지만 차마 견디기 힘든 세월을 비집고 올라오는 서러운 감정을 칼과 도마가 다독여 주기도 한다.
넉넉한 살림이라면 또각또각 똑똑똑 칼과 맞춘 리듬과 화음에 흥이 난다. 때로는 주부의 신바람이 가족의 화목과 건강을 지켜준다. 모탕이 할 일이 있고 도마가 할 일이 있으며 사람이 할 일이 있다. 요즘 여자들은 도마를 쓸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가 밖으로 뻗어 참을성이 부족한가 보다. 때로는 부서지고 떨어져 나가는 아픔이 있어도 자기 성찰의 시간이 지나면 새롭게 태어난다. 움푹하게 팬 모탕 앞에 서니 이를 익히기 위해 애쓰시던 아버지의 모습과 대통령 선거를 위해 의복을 갖춰 입고 체육관으로 향하시던 꼿꼿한 모습이 떠올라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돌나물을 한 사발 뜯었다. 돌나물 김치를 담고 고들빼기를 새콤달콤하게 무쳐 어머니가 해주신 봄맛을 살려야겠다.